파퀴아오 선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섭외하셨는지도 궁금합니다.
파퀴아오 선수 섭외는 아까 간단히 말씀드리긴 했지만 저희가 오랜 기간 찾아 연락드리고 초대해 주셔서 댁까지 찾아뵙고 같이 식사 나누면서 오랫동안 시간 나눠왔고요.
직접 댁까지. 예.
이미 피지컬을 너무 잘 보고 계셨고 그 순간에도 막 틀어놓고 막 분석하고 계셨고요. 그래서 참여를 선뜻 그 자리에서 바로 결정을 해주셨습니다.
그럼 파퀴아오님, 그 식사를 하고 나서 도대체 어떤 부분에 딱 끌려서 내가 그 자리에서 하겠다 하셨습니까? 자, 지금 통역을 중간에서 이제 해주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Kasi may background na ako, nanonood ako ng physical at yung physical 100 na pinapanood ko, and then nung in-explain sa akin yung concept, everything like that, I think yes.
먼저 저는 피지컬을 이미 오래전부터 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큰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PD님께서 찾아오셨을 때 저는 바로 답변을 주셨고 그리고 저도 저의 체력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주 마음을 진짜 훔치셨네요.